오늘 시간은 광개토 태왕 비문을 재해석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. 이 신묘년 기사가 들어간 부분은요, 영락 오 년과 영락 육 년 사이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, 이 중간 맥락이 사실은 좀 이게 끊겨버려요. 이 신묘년은 광개토 대왕이 제위에 오른 해입니다. 삼백구십일 년이거든요. 그래서 이 신묘년에 바로 어떤 뭐 왜와 백제 뭐 이런 관계를 이야기한 게 아니고 신묘년 래라고 돼 있기 때문에 신묘년 이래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그래서 기존 해석은 뭐냐면 사학계에서 지금 보통 이야기하는 해석입니다. 그래서 왜가, 주체를 이제 왜로 하는 거죠. 왜가 신묘년 이래 바다를 건너와서, 그러니까 도 땡파를 도해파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. 기존 해석의 그 맹점은 뭐냐면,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왜를 주체로 하다 보니까 마치 그 뭐 어떤 고구려가 자신들의 업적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과장을 한 것이다라고 하는 이런 잘못된 어떤 인식을 갖게 되면서 이 광개토대왕 비 전체의 어떤 내용들을 이 신뢰하기 어려운 그런 걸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그런 맹점이 있다라는 것이고요. 제가 볼 때는 이 신묘년 기사의 핵심은 뭐냐면, 이 광개토대왕이 왜 그, 그 신라와 백제 그리고 또 그 왜에 대한 그런 정책의 어떤 당위성, 명분을 먼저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들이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백제를 이렇게 칠 수밖에 없는, 그리고 백제를 이 정벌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배경들을 설명한 것이기 때문에 결코 왜가 주체가 될 수는 없다라는 게 그 저희 생각입니다.